지금 꼭 제가 맨날 사실 하고 싶은데 말을 안 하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어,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하지 않습니다. 음, 이재명 대표가 당대표 되고 나서, 이재명 대표가 정치권에 데뷔해서 중앙무대에 데뷔하고 나서 잘못된 습관이 민주당에 아주 일상화가 돼버린 것 같은데, 승리를 위하여 사소한 잘못 정도는 눈 감아줄 수 있지, 음주운전도 좀 해도 되지, 절차상의 하자가 좀 있을지언정 문제 없지, 우리가 이기는 게 더 중요하잖아?
음. 음. 음.
지금 윤석열 타도가 첫 번째 목적이잖아?
음.
우리 편이 좀 죄 지은 건 눈 감아줘. 그게 일상화됐죠.
그럼요. 그건 민주주의가 아니에요.
그게, 그게 맞습니까? 목적을 위해서 수단을 정당화해도 되는 겁니까? 목적을 위해서 수단이 약간 잘못됐더라도 정당화하는 게 지금 민주당의 습성처럼 돼버렸는데, 어찌 생각해보면 민주당은, 아니 민주당이 아니죠. 민주주의는 수단, 수단이라고 할 절차와 과정이죠. 절차와 과정이 전부인 스포츠입니다. 민주주의라는 건 목적이 따로 정해져 있지 않아요. 다수가, 다수가 약속한 절차와 과정을 통해 결론을 도출하는 과정입니다.
음.
결론이 정해져 있으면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결론은 도출해야 하는 거고 결론이 정해져 있지 않고요. 그 결론으로 가는 과정이, 절차가 얼마나 다 수긍할 수 있는 타당한 과정인가가 중요한, 바로 그 절차와 과정이 전부인 게임이 바로 민주주의인데, 이재명의 게임은 그게 아니에요. 목적만 있는 게임이에요. 그 절차와 과정은 완전히 그건 개나 줘버리는 게임이 돼버렸는데, 그렇게 하니까 민주당의 당론이라고 치고 몇 년 동안 고통스럽게 만들었던 어? 주식 관련 그런 법안들 그냥 날려버리잖아요.
음.
이겨야 되니까.
그럼요.
이게 아마 이재명 대표는 이길 수 있다고 하면 기본소득도 날릴 겁니다. 이게 정치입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 근본적으로 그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하지 않는다라는 그 원칙을 좀 갖고 가야 되는데 민주당이 그걸 잃어버렸습니다.
음.
그러니까 정치인들이 그걸 잃어버리니까 지지자들도 그걸 잃어버린 것 같아요.
잃어버리고 국가 전체가 지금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뭐.
이거 한 가지하고 또 하나, 피장파장의 오류인데 권성동한테 물어보세요.
음. 음. 음.
이런 말 하지 마십시오. 권성동의 죄는 권성동한테 물으면 되고요.
음.
이재명의 죄는 이재명에게 물으면 됩니다. 김건희는요? 이거 물어보지 마세요.
음음음.
이재명은요?
음.
이재명의 죄는 이재명이 책임지면 돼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잘못했다고 해서 내가 같은 잘못을 범해도 되는 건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우리 편이라도 잘못을 범했으면 비판을 해야 하는 거고, 이게 피장파장의 논리인데 피장파장의 논리로 자기가 정당화되지 않는다는 거, 이것도 특히 민주당 지지자들 자주 쓰는 논리인데요.
음.
제가 댓글을 자꾸 보다 보니까 이게 자꾸 떠올라서 지금 말씀드린 겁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그렇잖아요.
이
뭐 뭐 어 법인카드 뭐 유용 그 이 뭐면 아이고 뭐 칠만 팔천 원 뭐 그거 가지고 뭐 윤석열은 어 특활비 백이십억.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하여튼 왜냐면 그런 원칙이 무너지면 그게 그 어떤 정치를 바라보는 눈뿐만 아니라 그냥 일상의 상식이 무너지는 거거든요.
그럼요.
예. 그래서
제가 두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피장파장 논법 쓰지 마라. 이거는 정말 나쁜 정치인들이 쓰는 논법이다.
음.
피장파장 논법은. 그 다음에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하지 않는다. 민주주의는 절차와 과정이 처음이자 끝인 게임이다. 민주주의를 마치 무슨 목적이 따로 있는 것처럼 윤석열을 타도하면, 윤석열을 징치하면 민주주의가 옵니까? 아닙니다. 그 과정에서 절차와 과정이 무너지면 더 끔찍한 일이 벌어집니다. 그렇죠?
네.
이겁니다. 아까 제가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하지 못한다고 말했는데 정치는 또 목적이 중요하지 않은 건 아닙니다. 목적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럼요. 정권 획득이에요. 목, 목표긴 해요.
목적이 근데 목적이 잘못되면 그 정치가 잘 될 수가 없습니다.
음. 그렇죠. 예, 예.
목적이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거나 이재명 무죄 만들기가 목적인 그 정치는 잘 될 정치가 될 수 없습니다.
음.
제대로 된 정당이고 제대로 된 정치인이면 이재명 무죄나 이재명 대통령의 목적이 아니라 지금 혼란스러운 국가와 힘들어하는 국민을 안정시키고 불안정성의 요소들을 제거해 나가는데 진력하는 겁니다.
음.
지금 민주당이 이재명이 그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탄핵 이후에 대한민국을 예.
불안정성의 부채질을 하고 있죠. 이게 목적이 틀린 겁니다.
음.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가 목적인 사람들은 나라를 위해서 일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재명을 위해서 혼란을 부채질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정신 박힌 정치인은요.
음.
지금 제정신 박힌 정치인은요. 국가의 혼란을 빨리 종식시키기 위해서 서로 협력해야 됩니다. 여야 타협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좀 더 안정적으로 이 상황을 관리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하고 있습니까? 안 하고 있습니다. 왜? 눈에 사심이 끼었거든요.
음.
이미 대통령이거든요. 준통령이에요, 준통령. 이런 사람은 정치할 자격이 없습니다. 정치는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해야 되는 게 정치입니다. 정치가 내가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하는 정치, 그런 사람 대통령 되면 나를 위해서 살겠죠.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살겠습니까?
그렇죠.
지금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를